이천팔 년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동시에 흔들립니다. 은행은 무너졌지만 구제금융은 은행에 먼저 지급됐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내 돈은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정체불명의 인물, 사토시 나카모토. 그는 간단한 질문을 던집니다. 은행 없이, 국가 없이 돈은 가능할까? 이 질문에서 비트코인은 시작됐습니다. 비트코인은 국가가 만든 화폐가 아닙니다. 중앙은행도 관리기관도 없습니다. 거래 기록은 블록체인에 저장되고 그 기록은 전 세계 수만 대의 컴퓨터에 똑같이 복제됩니다. 누군가 기록을 조작하려면 전 세계를 동시에 속여야 합니다. 신뢰의 대상이 사람에서 수학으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만 존재합니다. 더 만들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 부릅니다. 이 통제 불가능한 돈은 의외의 장소에서 쓰이기 시작합니다. 화폐가 붕괴된 나라, 계좌가 갑자기 막히는 사회. 누군가에게 비트코인은 투자가 아니라 탈출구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도 분명합니다. 가격은 너무 요동치고 결제는 느리며 에너지는 지나치게 많이 듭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마트에서 쓰는 돈이 되긴 어렵습니다. 대신 지금 비트코인은 다른 역할로 움직입니다. 가치를 저장하는 자산, 국가 시스템 밖의 돈, 위기에 대비한 보험, 지갑 속 동전이 아니라 금고 속 금에 더 가깝습니다. 비트코인은 완벽한 화폐도 단순한 사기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질문입니다. 돈은 반드시 국가가 통제해야 할까? 국가 없는 화폐의 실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도 조용히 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